저 사람이 왜 나를 소중하게 대하지 않아? 저 사람을 계속 미워하게 되는 감정이 커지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남 탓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간관계가 계속 꼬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The power's in your mind, in your mind. Now's your time to shine, to shine, to shine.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specialist 조성희입니다. 시크릿의 정석 100 프로젝트 어느덧 우리 40일차에 왔습니다. <laughs> 와, 우리가 시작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40일차에 왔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여러분 꾸준히 차곡차곡 들으시면서 마음 근육을 탄탄히 하시는 우리 마파팸 여러분, how awesome you are. <laughs> 이렇게 칭찬하고요. 하루하루 성장하는 내 자신을 계속 칭찬해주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인간관계에 관련된 건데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저는 누군가한테 항상 베푸는데요. 왜 자꾸 무시를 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저는 희생하는 마음으로 잘 대해주는데 왜 저 사람들은 무시를 할까요? 왜 감사함을 표현하지 않는 걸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 끝까지 on 해서 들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신 스스로 자신과 함께 하기를 즐거이 하지 않으면서 그 누가 당신과 함께 하기를 즐거이 여기리라 기대하겠는가? 끌어당김의 법칙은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주는 방법이다. 그러려면 당신은 먼저 아주 명확해져야 한다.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라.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대우받기 바라는 대로 자신을 대하는가? 제임스 레이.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가? 정말 중요하죠. 내가 스스로 나와 함께 즐거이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나와 있을 때 왜 즐거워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 자신을 먼저 잘 대해 주어야 그 에너지로 다른 사람을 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남들에게 대우받기 바라는 대로 자신을 대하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현재 상태를 바꿀 수 없다. 행동은 강력한 생각의 결과고 따라서 자신을 사랑과 존중으로 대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난 그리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신호를 전송하게 된다. 이 신호는 계속 전송될 테고 사람들은 더욱 당신을 잘 대해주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의 행동은 단지 결과일 뿐이다. 원인은 당신의 생각이다. 당신은 반드시 자신을 사랑과 존중으로 대해야 하고 그 신호와 주파수를 전송해야 한다.
그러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우주를 움직여 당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넘치게 하리라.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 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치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분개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에 끌어당겨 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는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자, 여러분 짧지만 강력하지 않나요? 남들에게 대우받기 바라는 대로 자신을 대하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현재 상태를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이죠. 나 자신을 사랑과 존중으로 대하지 않으면 난 그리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고 나 자신을 생각하고 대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대하겠어요? 그렇게 소중하게 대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마음의 상태, 저 사람이 왜 나를 소중하게 대하지 않아? 저 사람을 계속 미워하게 되는 감정이 커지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남 탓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간관계가 계속 꼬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나 자신을 먼저 내 스스로가 사랑과 존중으로 대해주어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그렇게 대한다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먼저 사랑으로 채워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 있을까요? 내가 사랑으로 채워져 있어야 그 사랑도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를 먼저 돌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를 사랑으로 아껴주고 돌봐주고, 누가 먼저 해야 돼요? 내가 나 자신을 그렇게 대하면 어느 순간 주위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대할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께서 40일차 미션을 하시면 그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친구들과 음식을 먹으러 갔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굉장히 양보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괜찮아. 그러니까 네가 선택해. 내가 원하는 것을 딱 지정해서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이죠. 뭔가 다른 사람한테 계속 선택권을 주는 것이죠. 양보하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 희생은 결핍이에요. 내가 사랑을 받으려고 여기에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으로 채워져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괜찮으니 네가 알아서 해. 나는 맨 마지막 걸 먹어도 돼. 내가 원하는 게 있는데 그것을 먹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양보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에너지는 어떻겠어요? 나는 중요하지 않아. 네가 더 중요해 라는 신호를 전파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기적이 되면 안 되겠죠.
그런데 나를 먼저 사랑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 사람한테 부담 줄까 봐 내가 조금 더 싼 거 먹는 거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거, 즐거운 거, 그리고 맛있는 거 나에게 사주는 것이죠. 내가 스스로 혼자 가서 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 가서 나 스스로를 힐링시켜주고 기쁘게 해주는 겁니다. 내가 혼자 있는 공간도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꾸미고 나 스스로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공간을 꾸민다면 하나하나 선택을 할 때 그냥 싼 거가 아니라 내가 정말로 행복한 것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마인드파워 스쿨에 오시면 아침마다 거울을 보고 나는 내가 좋다를 외치게 합니다. 나는 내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내 스스로를 좋아하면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 나 스스로를 소중하게 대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안아주면서 나는 참 소중한 사람이야. 우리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나는 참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내가 참 좋아. 이것을 매일매일 반복해주고 내 스스로에게 속삭여주는 것만으로도 나를 굉장히 아끼게 되는 생활 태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40일차 미션, 오늘 소중한 미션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 자신을 더더욱 사랑할 수 있는 미션을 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사랑으로 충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을 소중하게 대하기 미션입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소중하게 대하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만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음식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을 수도 있고요. 나만의 좋아하는 공간을 예쁘게 꾸밀 수도 있고요. 나 스스로에게 오늘 하루 사랑의 한 문장을 외쳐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 스스로에게 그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 라고 편지를 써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했듯이 나는 참 소중한 사람이야. 나를 안아주고 그동안 내가 나를 챙기지 못했다면 내가 나를 사랑해주고 잘 챙겨줄게 라고 이렇게 안아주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댓글로 나 자신을 소중하게 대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 그 소중한 에너지가 전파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40일차 오늘 여러분 행복하셨나요? 네! <laughs> 40일차까지 오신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41일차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I love you. Bye bye.